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투구입니다. 제가 어젯밤에 회로를 연구하다가 마플님께서 만드신 안마기를, 아니 꼬몽님께서 만드신 건가? 어쨌든 그 만드신 이걸 고문기? 예, 고문기로 바꿔서 이렇게 안 떨어집니다. 투명 블럭으로 막아놨고요. 투명 블럭으로 막아놨으니까 투명 블럭을 하나 꺼내볼게요. 투명 블럭을 기분을 줘서 먹는 피 바꿔 바꿔 이런 식으로 있죠. 투명 블럭 다 성공해요. 그래서 redstone과 여기가 지금 떠있는 거를 볼 수 있습니다. 이건 굉장히 흔치 않은 일이에요. 오, 하늘 위에 redstone이 있다니. 여기에 들어가서 어, 뭐야, 뭐야. 그리고 여기 화살이 들어있고, 이건 덧상자라 열리면은 이 회로 때문에 나 회로 망가졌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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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셔. 이건 똑같네. 근데 뭐지? 일로 회로를 주고 어떤 건가? 중계기 위치만 바꿔보자. 중계기. 오. 아, 약간 좀. 아, 고작 이것 때문에 게임을 풀어봅시다. 난이도를 지금 제가 어려움으로 맞춰놨는데, 어쨌든 서버를 바꾸고 오. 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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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 그래서 효과적으로 하려면은 여기, 여기다가 다이아몬드 같은 거 넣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갇혔어? 아니야, 아니야. 어쨌든 깨모를 하고, 다시 깨모하고, 시프트 열어서, 자, 전 게임 크리에이터예요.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말하고요. 제가 리소스를 그렸는데, 그래서 달라 보일 수 있습니다. 청록색 테라코타고 만들었습니다. 이게 제가 실제 제 집처럼 해놨어요. 최대한, 최대한 해놨고, 사실 제가 주택에 살진 않지만, 최대한 똑같이 꾸며봤는데, 자, 여기 들어오면은, 여기서 입구에서 들어왔을 때, 안쪽으로 가면 바로 공부방이 있거든요, 제. 공부방에 이렇게 책상, 책장이 딱 있고, 하늘색에 하얀색 그 침대가 있고, 여기 노트북이랑 마우스가 있고요. 뒤에 그, 원래는 여기 옆에 만화책들 걸려있는 그런 것도 있는데, 어쨌든 여기는 침실인데 여기 옷장 바로 옆에 여기에 돌침대가 있고, 밑 저기 옆에 여기 상자도 있고, 거실로 가시면은 여기 온수 매트랑 여기 밑에 이렇게 있는 케이블, 검은색 케이블이랑 여기 티비, 그리고 티비가 이 정도 크지 않지만 어쨌든 티비, 그리고 여기 뒤에는 책들이 쫙 있고, 그리고 여기는 어, 뭘 걸, 놔둘 수 있는 하얀 색깔 캐비넷, black and white죠, 완전. 그리고 저는 사실 옷장 부엌에 이게 있진 않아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막히는 것도 아닌데, 어쨌든 가면 이렇게 냉장고랑 여기 오븐에, 그리고 작업대, 그리고 여기 후드, 그리고 여기 위에 바로 있고, 여기 밑에도 원래 이게 있습니다. 네, 저희 집 참 이렇게 보면 볼 거 없어 보입니다. 엄청 좋은 건 아니니까. 자, 그러면 제 집도 소개. 새로운 처분님은 흔적, 흔적이 남아있어. 벽난로.
이렇게 하고 조금 더 보면은 망가졌어. 망가졌고요. 정말로 이게 메인이지만 사실 여러분들 거죠. 가스레인지 이런 식으로 밑에 이거 따따따따따 따따따따따 걱정. <laughs> 아, 너무 슬퍼. 아, 뒤에 데이터 흙으로 막아놨어요. 흙으로 역시나 회로가 들어갈게요. 여기 이게 끄는 겁니다. 지금 여기 아이템 액자라서 은근히 안 보입니다. 회로가. 두 개 동시에 하고 하려면 중계기로 신호를 줘야 됩니다. 음, 그다음에 작은 집을 만들었는데 오늘은 여러가지 회로들을 소개해드렸네요. 여러분들도 다 아는 거지만 다 아는, 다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수도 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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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으니까 말 조심. 그래, 이런 말 했다가 그래 또 이상한 말 듣는데. <laughs> 어쨌든 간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안녕. 안녕. 바이봉.